수영 중이던 어린 라쿤들이 남성에게 다가옵니다. 무슨 일일까요? 물가에서 수영을 즐기던 남성에게 어린 라쿤 세 마리가 다가왔습니다. 가까이 다가온 녀석들은 남성의 다리를 타고 올라왔는데 마치 자신들을 도와달라는 듯한 모습이었죠. 안타까운 마음의 남성은 세 마리의 라쿤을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녀석들은 배가 고팠는지 우유를 맛있게 먹으며 금세 기운을 되찾았고 남성을 졸졸 따라다니며 자신들의 보호자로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라쿤들이 물에서 노는 걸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된 남성은 녀석들을 위해 작은 수영장을 만들어 주었고 마당에서 뛰어놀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세 마리의 라쿤은 장난기가 넘쳤는데요. 자전거 바퀴를 돌리며 놀거나 여성의 손에 감춰진 물건을 열어보려고 애쓰는 모습은 보는 이의 미소를 자아냈습니다. 가족이 외출을 하면 언제 오는지 궁금한 마음에 창문에 찰싹 붙어 바깥을 바라보는 녀석들의 모습은 정말 사랑스러웠습니다. 이 작은 라쿤들은 가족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쌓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라쿤들과 가족의 이야기에 마음 따뜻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